아, 내 통장. 이번 달도 통장됐네. 아, 조금만 더 머물다 가지 그랬니? 내 월급아.
나도 마찬가지여. 이달에는 정윤이 결혼도 있고 빠질 거 많긴 했다.
말이 나와서 말인데 너 정윤이 축의 얼마 함? 넌 정윤이한테 축의 따로 안 할 줄 알았는데 결혼식 날 가방순이한테 봉투 따로 찔러넣는 거 보고 애들이 헐 했었거든.
엥? 내가 왜 축의를 안 해? 그렇게 양심 없는 사람 아니거든?
아니, 그게 아니라 그 반대지. 너 정윤이 집들이 선물로 가전 하나 뽑아줬잖아. 걔가 뭐 베이킹하고 싶대서 가정용 오븐 사줬다며.
그건 집들이 선물이고 축의는 축의지 뭐. 걔 결혼 힘들게 했잖아. 사정 아니까. <laughs>
그래서 얼마 했는데?
그냥 백 넣었어. 걔 집안 형편 어려워서 혼수도 제대로 못 해가고 시댁에서 엄청 갈궜다길래 그걸로 신행 다녀오면서 시댁 선물도 좀 사고 하라는 그런 마음으로?
헐, 백만 원? 야, 너가 뭐 친척이라도 되냐? 뭐 그렇게 많이 넣었어?
에이, 품앗이잖아. <laughs> 뭐 꼭 돌려받을 맘도 없지만 나중에 걔도 돌려주겠지 뭐.
아, 그년이 그럴 년이 아닌데? 먹고 입 싹 닫을 년인데?
<laughs> 그럼 또 어떻고. 상관없어 난. 그냥 여유 있는 사람이 더 베풀고 사는 거지. 난 그냥 걔가 잘 살았으면 좋겠다. 결혼 준비할 때부터 너무 삐걱거리고 힘들어했으니까.
와, 진짜 너 대단하다. 난 아무리 여유 있어도 너처럼 못할 것 같다. 솔까, 너나 나나 결혼 생각 그렇게 크게 있는 것도 아니고.
그래, 너 말 무슨 말인지 알아. 한국 사회에선 결혼 안 하면 이래저래 손해 많이 보는 거. 근데 난 별로 손해라 생각 안 해. 하다못해 내가 먼저 죽으면 부의라도 많이 하겠지. <laughs>
<laughs> 아무리 사람이 살면서 멀리 내다보며 살아야 한다지만 정말 멀리 내다보시는군요. <laughs>
마음 비우고 사는 게 속 편해.
그나저나 정윤이 걔 속도위반으로 결혼하는 바람에 축이 땡긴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곧 출산 선물 땡기겠구나. 아, 내 통장.
그러고 보니까 그러네. 정윤이 걔 애들이 집들이 선물 겸 임신 축하 선물 한꺼번에 준다고 되게 서운해했는데. <laughs>
아, 진짜 양심 없는 년. 그럼 그 와중에 다 따로따로 챙겨주랴? 뭘 그런 걸 따지고 있어.
걔가 좀 선물에 민감하잖아. 난 그냥 마사지나 끊어줄까 싶네. 걔 한 번도 그런 거 못 받아봤다고 징징거려서.
야, 해주지 마. 무슨 마사지야. 애 옷이나 한 벌 사주지. 너한테 유독 징징거리는 거 보면 다 너가 해줄 것 같으니 일부러 그러는 거야.
뭐, 이제 큰 거 다 지났는데 뭐. 앞으로 더 돈 쓸 일 없겠지.
왜 없냐? 돌잔치 할 거고, 애 학교 가면 입학 선물 달라 하고. 적당히 해. 호구 잡힐라. 야, 너 정윤이랑 연락함?
어, 연락하지. 왜? 정윤이 뭔 일 있어?
아, <laughs> 넌 합격했나 보구나. 너 걔 출산 선물 뭐 해줬어?
나? 저번에 얘기한 대로 마사지 끊어줬지. <laughs> 근데 갑자기 그걸 왜 물어? 뭔데? 무슨 일인데?
와, 그래서 합격이구나. 걔 출산 선물 안 하거나 고가 브랜드 아닌 걸로 선물한 애들 다 손절당함.
에? 설마, 그럴 리가. 그냥 바쁘고 정신 없어서 연락 안 하는 거겠지. 설마 선물 가지고 그러겠어?
애들도 다 처음엔 그리 생각했지. 나도 그랬고. 근데 계속 연락했더니만 차단한대. 연락하지 말라고 통보받았어.
헐, 정윤이가 뭘 했는데?
직설적으로 말하던데? 아마 복붙해가지고 지가 손절하고픈 애들한테 싹 돌린 것 같던데? 안내문 마냥?
와, 뭐라고 했는지 궁금한데?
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거. 나이 먹을 만큼 먹었으니 알 거라 믿어. 근데 어쩜 친구가 애 낳는다는데 꼴랑 그런 선물을 줄 수 있니? 나한테 쓰는 돈이 그리 아까워?
헐, 저렇게 대놓고?
아직 끝 아니야. 더 봐봐. 선물이란 건 예의야. 예의에서 벗어난 선물 준다는 건 예의 지킬 필요 없다고 선 긋는 거고. 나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친구가 아닌 걸로 판단했어.
저게 뭔 개소리지? 개소리를 참 길게도 썼다.
어이없지. 나도 방금 저 문자 받았는데 빡쳐서 전화해도 안 받고 카톡도 안 보는 거 보니까 다 차단당했나 봐.
얘 조만간 생일이라서 나는 또 생일 선물 뭐 해줘야 되나 고민했는데 갑자기 선물할 마음이 싹 사라지네.
내가 그랬잖아. 잘 해줘봐야 호구나 잡힌다고. 어떻게 선물로 사랑 급을 나누냐? 아, 그동안 돈 쓴 거 아까워.
정윤아, 얘기 좀 하자. 선물이 도착했어요. 어? 뭐야? 선물 도착했다는 문구만 뜨고 선물은 안 보이네. 오류인가?
하, <laughs> 진짜 이렇게 해야 보는구나. 너가 하도 내 연락을 씹길래 한번 보내봤어.
뭐야, 나 놀리는 거야? 내가 뭐 선물이라고 하면 쪼르르 달려올 것 같아서?
어, 근데 진짜로 선물이라고 하니까 쪼르르 달려온 거 맞네 뭐.
바빴다가 잠깐 시간 났는데 마침 톡이 왔길래 본 거거든? 하여튼 난 왜 불렀어? 뭐 할 말이라도?
이상한 얘기를 들어서 너가 나 손절한다고 했다며? 이유가 뭔지 궁금해서. 소문으론 내가 너한테 생일 선물 안 줘서 마음 상했다고 하던데 진짜니?
아니, 말을 뭐 그렇게 하냐? 생일 선물 안 줘서가 아니고 생일 안 챙겨줘서 그런 거지.
내가 너 생일을 안 챙겨? 생일 축하한다고 연락했잖아. 뭘 더 해줘야 되는데? 선물?
뭐, 마음 표현하는 게 더 좋지.
너 진짜 양심 없다. 그동안 내가 너한테 한 걸 생각해보면 그런 소리 못할 텐데. 너 결혼할 때 축의한 거, 너 임신했다고 선물한 거, 아, 집들이 선물도 따로 했지?
와, 너 무섭다. 그걸 일일이 다 기억하고 있어? 원래 선물 줄 때는 하나하나 기억 안 하는 게 맞지 않니? 다 돌려받을 심산?
아니, 굳이 따지려고 한 거 아닌데 말이 나왔으니 하는 얘기지. 그렇게 너한테 많이 해줬는데 고작 생일 선물 안 해줬다고 손절 얘기 나오는 게 말이 돼?
그래, 받은 건 고마워. 내가 받을 때마다 고맙다 했지? 근데 그건 그거고 생일은 생일이지. 내가 얼마 전에 결혼했다고 다들 생일 선물 안 해주고들 그러는데 난 그게 너무 속상하더라.
하, 그러는 너는 내 생일 제대로 챙긴 적 있니? 난 너한테 항상 브랜드 있는 물건 선물해줬는데 넌 뭐 케이크 기프티콘, 커피 기프티콘 그게 다였잖아.
아니, 선물의 값을 왜 따져?
아, 그런 거였어? 그럼 나 너 축의도 딱 오만 원 하고 임신 선물이나 집들이 선물도 그냥 화장품이나 기저귀 줄 걸 그랬네. 그리고 생일 선물로 케이크. 그럼 너 성에 찼을까?
와, 진짜 뭐 이리 무섭게 따져? 야, 됐다 됐어. 선물 안 받아. 내가 뭐 언제 달라 했어? 그냥 나 혼자 서운해서 연락 안 하고 있었는데 굳이 연락해서 왜 이래?
그래, 네 맘 잘 알았다. 너 출산할 때 주려고 유모차 사놨는데 그것도 반품해야겠다. 감사할 줄도 모르는 년.
헐, 야, 미리 말하지. 그거 그냥 생일 선물로 주지.
<laughs> 구라야. 에라이, 이 쓸개 빠진 년아. 돈신도 없냐 넌?
야!
진짜 속 보이고 유치해서 연락 못하겠네. 선물 바득바득 잘 모아서 평생 그리 살아. 장담하는데 네가 손절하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다른 사람들이 다 너 손절해서 옆에 아무도 없을 테니까. 알겠니? 꼭 부자 되고 잘 살아라. 알았지? 파이팅!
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